삼삼과 금수 등의 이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그 오목을 두는 데 있어서 이제 가장 중요하고 그 기본적인 사항이 규칙에 대한 이해인데요. 오목 규칙이 대단히 간단한데 이제 그 중에서도 좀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 존재하죠. 그게 삼삼이나 금수에 대한 이해인데요. 그 이런 것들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어야 한 판의 오목을 두어갈 수 있겠죠. 오늘은 이제 그 어려운 부-, 부분에 대한 이해를 돕고자 예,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일반인 분들이 오목을 두면서 가장 논란이 많이 일어나는 부분이 그 삼삼에 대한 상황의 이해죠. 그 판을, 오목판을 보세요. 예, 그 오목판을 보시면요. 지금 흑의 구 번 자리가 그 삼삼이다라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겁니다. 예, 한 수를 두어서 예, 대각선 두 곳으로 삼과 삼이 동시에 형성이 됐기 때문에 예, 삼삼이라는 것은 이제 다들 알고 있는 부분인데요. 자, 이 지금 상황에서는 그 흑의 구 번 자리가 삼삼이냐 또는 사삼이냐, 일반인 분들이 이제 이, 이 부분에 대한 그 논쟁이 참 많이 일어나죠. 예. 어떤 분들은 어, 이것은 삼삼이라고 하는 부분, 아, 분도 계시고, 또 어떤 분들은 아, 이것은 삼, 일, 삼, 구 번 대각선 쪽은 삼인데 오 번, 칠 번, 구 번 쪽은 그 칸수가 네 칸이니까 사가 아니냐, 그래서 이것은 사삼이다 라고 이제 이해를 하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요. 예, 이 모양도 삼삼이 맞습니다. 삼삼이. 예. 그, 쉽게 설명을 드리면요. 오목은 칸수로 세는 게 아니고 알수로 센다라고 이해하시면 참 쉽겠죠. 예. 알수로 세기 때문에 지금 판에 예로 보여드린 상황은, 상황에서 이제 구 번 자리는 삼삼이 맞는 겁니다. 오목 칸수로 세는 것이 아니고 알수로 세는 것이기 때문에. 자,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해하면 참 쉬운데, 자, 이게 조금 오목이 두면서요, 참 복잡하고 어려운 상황이 많이 나옵니다. 예. 그러니까 간단하게 삼삼은 뭐 오목은 칸수로 세는 것이 아니고 알수로 세기 때문에 삼삼이다, 뭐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하면요. 예. 그 정의 가지고는 예, 여러 상황을 다 이렇게 맞출 수 있는 예, 그런 정의가 조금 설명이 좀 부족하다는 거죠.
예, 그래서 오늘은요, 그런 부분에 대한 그 오목학적인 그 정확한, 예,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삼삼의 개념을 아시려면요, 그 먼저 오목에서 말하는 삼이나 그 사에 대한 그 정의를 조금 여러분들이, 예, 제대로 짚고 넘어가셔야 될 부분인데요. 예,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제가 차례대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요. <clears throat> 그 오목에서 말하는 오 있지요, 오. 자, 오의 정의는 뭐냐? 뭐 간단합니다. 같은 색으로 이루어진 가로, 세로 또는 대각선의 연속적인 다섯 개의 돌들. 예, 이것이 이제 오에 대한 정의인데요. 그 판으로 잠깐 제가 설명을 드리면요. 예를 들어서, 자, 이것이 오에 대한 정의겠죠. 정의에 대한 그 예겠죠. 예, 같은 색으로 이루어진 그 가로에서 연속적인 다섯 개의 돌들로 놓여져 있기 때문에 그 오에 대한 정의로 맞는 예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요, 예, 지금 상황 역시 대각선 쪽으로 다섯 개가 나란히 놓여져 있기 때문에 오가 맞겠죠. 예. 이것이 이제 오에 대한 설명이고요. 예. 그 다음에 역시 세로 축에서도 다섯 개가 이렇게 나란히 놓여져 있으면, 예, 오가 되는 거죠. 예. 예, 뭐 오에 대한 설명은요, 어렵지 않습니다. 예, 간단하죠. 예. 그리고 이제 그 오목에서 장목이라는 게 있어요. 장목. 장목이 뭐냐면요, 그 육목이나 칠목, 팔목 있죠. 예, 이런 오목 이외에 그 육목 이상의 그 상황을 이제 장목이라고 하는데요. 그 국제식 명칭으로는 overline이라고 해요. Overline. 예. 라인을 벗어났다는 얘기죠. 예. 자, 그럼 장목은 어떤 상황이 장목이냐? 자, 지금 오목판에서요. 예, 흑돌 십일 번 자리죠. 십일 번 자리. 예. 장목의 상황이 되겠습니다. 육목, 육목짜리죠. 육목짜리. 예. 장목이죠.
그 다음에 지금 판에서 십삼 번 자리 역시 장목이죠. 오버라인. 예, 칠목이기 때문에. 예. 이제 이러한 상황을 그 장목이라고 하고요. 국제식 명칭으로는 오목이라고 하는, 아니, 오버라인이라고 하는데요. 그 같은 색으로 이루어진 가로, 세로 또는 대각선의 연속적인 여섯 개 이상의 돌이 그 정의가 되겠습니다. 예, 그 뭐 오하고 이제 육에 대한 설명은요. 그 육 장목에 대한 설명은 쉬운데요. 그 오목에서 이제 어려운 점이 뭐냐면 그 사와 그 삼의 정의예요. 예, 그 부분이 상당히 어려운데요. 예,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조금 깊게 들어가야 되는데 이 부분부터 여러분들이 조금 잘 좀 들어주셔야 돼요. 예. 이게 명칭도 조금 생소한 것이 많고 해서요. 예, 좀 잘 들어주셔야 됩니다.